안녕하세요. 예술가의 주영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고객님이 오래간만에 일본에서 오셨어요. 전에 영상을 이분 걸 찍은 걸 보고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오셨는데요. 이번에 오셨는데 <laughs> 머리가 너무 엉망으로 하고 오셨어요. <laughs> 지금 한번 보세요. 머리 펌을 하고 하이라이트를 했는데 너무 강하게 해가지고 머리 결이 손상이 많이 갔고 또 빗질을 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 한국에 오시자마자 저희 샵을 먼저 들렸어요. <laughs> 근데 지금도 고객님들 한번 보세요. 보셔도 아시겠죠? 이게 이제 그 손상된 머리를 그 하이라이트를 너무 강하게 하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도 한번 잘 살펴보세요. 제가 하이라이트를 좀 하는 편인데 그 파우더하고 산화제가 굉장히 많은 그 영향을 끼쳐요. 손상되고 <laughs> 건강해지는데. 그래서 정말 저는 이 머리를 하면서 가슴이 두근두근했어요. 무조건 오셔가지고 원상복귀 해놓으라 그러는데 사실 머리카락이 원상복귀 된다는 거 그 참 어려운 일이에요. 잘라내는 수밖에 없어요. 일단 한번 손상이 가면 그 머리는 회복을 한다. 우리 원장님들도 굉장히 고심을 하실 거고 또 고객님들도 샵에 가서 머리를 회복하려고 하는데 그게 하루아침에 안 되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분을 이제 또 곧 바로 이제 그 일본으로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하기는 하는데 너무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아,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이 영상이 정말 좋은 반응을 보이면서 어, 저도 그 행복했습니다. 이 머리를 마무리를 하면서 굉장히 행복하고 또 뿌듯했고, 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이랑 우리 원장님들 이 모델 그 고객님 뭐 영상 끝날 때까지 한번 잘 지켜보세요. 전 자꾸 웃음이 나와요. 이 머리를 했던 그 <laughs> 제가 정말 어찌할지 몰라서 여기 보시다시피 사이사이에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사이사이에 넣은 게 아니라 드문드문 드문드문 넣었는데 너무너무 손상이 많이 갔어. 진짜 죄송스럽지만. 그래서 진짜 그 정말 제가 재밌는 말을 하자면 우리 강아지들 있잖아요. 강아지. 강아지들 머리, 그러니까 강아지 털을 갖다가 녹여놓은 것 같았어요. 제가 이제 하다가 보면은 지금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이 머리가 하이라이트가 들어간 부분이 완전히 녹아버렸어. 완전히. 그래서 이 머리를 어찌 할 거나 하다가 제가 이제 그 사-, 사용하는 그 단백질 펌, 즉 펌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초코브라운. 네, 초코브라운으로다가 그렇게 머리를 마무리했습니다. 특히 우리 그 원장님들 한번 잘 지켜봐 주세요. 제가 지금 커트를 하는데 드문드문 하얀색이 보이죠. 이 하얀색이 그 하이라이트가 들어갔는데 글쎄 어떤 파우더를 쓰셨는지 모르겠지만 완전히 머리카락이 그냥 어, 우리 모델들 작품할 때 색깔 빼는 거 있잖아요. 한 세네 번 막 다 바쁘고 또 막 힘들 때는 다섯 번도 빼거든요. 그 정도로 뺀 그런 정도의 머리카락이 완전히 멜라닌은 없는 데다가 쭉쭉 늘어났어요. 그냥. 예, 그런 머리를 이제 조심스럽게 제가 이제 그 엘피피 좀 많이 바르고 단백질을 좀 섞어 가지고 했습니다. 제가 <laughs> 이 머리를 하면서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찌 할 거나 하고요. 근데 결과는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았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원장님들하고 제가 이렇게 밀접하게 차분하게 붙어서 보면서 좀 앞머리를 한번 봐주세요. 앞머리. 앞머리가 완전히 아주 그냥 녹아가지고 파마약을 해야 할지 이걸 대야 될지 <laughs> 정말 고심했어요. 그런데 요즘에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파마약들이 너무 잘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 직펌, 그 알파 그 스마트펌으로 했거든요. 스마트펌을 하면서 어, 엘피피, 그리고 그다음에 수분, 수분을 거의 백 퍼센트라고 할까요? 뚝뚝 떨어지게. 제가 지금 물을 많이 뿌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손상된 머리에는 무조건 수분, 수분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지금 제가 이렇게 바르고 있잖아요. 발라놓으니까 어, 제가 지금 찝었죠. 요거 좀 보세요. 저거 완전히 그냥 다 녹아버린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아, 제가 쓰는 엘피피를 듬뿍 바르고 수분은 이거 백 퍼센트입니다. 수분 백 퍼센트에다가 엘피피 바르고 이제 직펌 들어갈 거예요. 자, 직펌은 어, 이 영상을 처음 보는 우리 또 원장님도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절대 재도포는 하지 않잖아요. 재도포하지 않고 밑에서부터, 지금 밑에 머리는 좀 낫거든요. 그래서 고객님이 그 바로 또 일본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웨브를 조금 넣을 거예요. 웨브를 넣는데 타임은 한 십오 분 정도, 십오 분. 네, 직펌에서 한 십오 분. 그리고 중화는 반드시 오 분. 음, 그리고 앞머리는 백이십 도 말고, 백이십 도를 밀어서 마는 거죠. 밀어서 말면서 지금 이 머리가 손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무줄 와인딩 할 때 뿌리에다 바짝 하면 꺾어져요. 예, 꺾어지니까 백이십 도 들어서 말아 가지고 로드를 섹션 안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고무줄을 일단 위에서 한 일 센티미터 띄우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무줄을 뭐 당겼을 때 그 노트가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달랑달랑. 왜냐하면 로드가 움직이지 않게 밑뿌리에다 고무줄을 딱 와인딩을 빡 해버리면은 잘라져요. 그리고 지금 이 머리는 거의 다 손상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특히 더 조심스럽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다른 거 없어요. 파마약을 잘 도포해서 만 다음에 가장 위험한 게 중화예요. 중화. 중화기 때문에 이분은 바로 테스트를 하고 나서 중화한 다음에 오 분, 오 분 하면서 바로 들어가야 돼요. 그냥. 그래서 개중에는 이런 분들한테 그 물 세척을 하고 또 중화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근데 저는 그냥 바로 합니다. 타임을 짧게 두는 거예요. 그래서 짧게 두고, 자, 앞머리 말면서 바로 밀고 섹션 안으로. 요거는 우리 원장님들이 볼륨, 우리 그 고객님들께서 꼭대기 볼륨 좀 살려주세요 하는데 그 머리 길이가 칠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예요. 그 정도로 해야 되는데 만약에 십삼 센티미터 됐다, 십 센티미터가 넘으면 고객님들이 혼자서 집에서 홈케어를 하기가 좀 힘들어요. 예, 그래서 항상 칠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그리고 제가 앞머리를 말 때 앞머리를 말면서 백이십 도 밀고 딱 들어주면은요, 일단 일 센티미터는 살아요. 로드의 그 굵기만큼. 자, 이제 winding을 잘 다 했습니다. winding 해놓고 테스트 했습니다. 십오 분이에요. 타임 십오 분. 건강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중화제는 오 분. 중화제는 철철철 흐르게 충분히, 네, 충분히 해서 오 분만 딱 둘 거예요. 오 분 두는데 일단 삼 분 지났다 그러면 풀으세요. 풀러서, 그러니까 건강한 머리일 경우에는 칠 분 정도 두지만 이렇게 손상된 머리는 중화를 많이 두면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한 삼 분쯤 있다가 다 시간을 한 오 분이라고 채워주고 바로 샴푸실에 들어가서 하셔야 돼요. 자, 풀어놨습니다. 어쩌면 저렇게 그 하이라이트를 저렇게 넣었을까요? 절대로 저렇게 넣는 거는 실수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다가 사 점 일오를 넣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초코 브라운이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 초코 브라운을 넣다 보면은 손상된 머리에는 색깔이 더 예쁘게 들어가요. 많이. 충분히. 검정 색깔에는 머리가 색깔이 표현이 잘 안 되지만 오히려 지금 이렇게 탈색이 많이 된 데는요, 칼라가 더 예쁘게 들어가요. 그래서 마음 놓고, 그 대신에 일단 일반 염색을 쓰시면 안 됩니다. 일반 염색 쓰면 더 머리가 녹아지죠. 그래서 어 제가 그 리체스, 로레알 리체스 사 점 일오를 할 거예요. 이 제가 지금 리체스라고 사 점 일오를 말씀을 드리는 건 전화가 많이 와요. 문자도 많이 오고, 음, 그게 궁금하시다고. 그래서 제가 그냥 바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거의 하얗게 됐죠. 어, 젊은 사람들 같으면 이렇게 흰머리를 하고 싶어도 잘 못하는데 이분은 <laughs> 하얗게 될 정도로 하고 오셨어요. 음, 여기다가 사 점 일오 리체스 사 점 일오 들어갑니다. 마지렐 아닙니다. 이건 리체스예요. 그 다음에 볼륨수는 이십 볼륨. 이십 볼륨인데 이십 볼륨이라 그러면 육 퍼센트예요. 육 퍼센트인데 그냥 일반 산화제 육 퍼센트하고 요 리체스의 육, 저 이십 볼륨하고는 조금 약의 그 농도가 달라요. 그래서 이 약을 쓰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시면은 손상된 머리가 좀 많이 그 좋아져요. 그리고 커버를 많이 하게 돼요. 음. 그래서 이 리체스 사 점 일오, 그래서 일, 그러니까 사 점 일오를 바르고 타임은 이분은 삼십 분 둘 거예요. 원래는 삼십오 분, 사십 분인데 손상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타임을 좀 줄여요. 그래서 여기서 염색을 잘 하시는 분들은 하시지만 상식적으로 우리가, 어, 모르시는 분들은요, 어, 손상모, 약한 모발에는 삼십오 분 두세요 하지만 삼십 분 둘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너무 건강한 머리는 삼십오 분만 두세요 하는데 오 분 더 두도 괜찮아요. 그렇게 크게 뭐 위험하지 않아요. 그런데 손상된 머리는 타임 오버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 제가 이 머리를 사 점 일오로 삼십 분, 예, 타임 삼십 분 뒀어요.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그 손상된 머리의 색깔이 굉장히 잘 들어간다고. 그래서 더 예쁘게 들어가요. 내가 생각한 우리가 원하는 그 컬러가 제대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머리를 색깔을 표현할, 표현할 때는 우리가 탈색을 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 고객님은 이미 탈색이 돼서 녹아서 거의 뭐 거의 뭐 흰머리에 가까울 정도로 탈색을 하고 오셨기 때문에 어, 원한 건 아니지만 본의 아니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거기다 사 점 일을 넣었더니 붉은 색톤이 들어갔어요.
보통 우리가 흰머리 커버를 하면서 검은 머리 할 때는 이 정도까지는 색이 안 나와요. 근데 이분은 탈색 부분이 거의 흰머리처럼 탈색이 백모에 가깝게 됐기 때문에 거기에 사 점 일오 넣었더니 색이 오히려 더 예쁘게 들어갔어요. 참 다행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머리를 당겼을 때 머리카락이 강화가 돼가지고 굉장히 탄력이 있잖아요. 음, 우리 고객님들 보실 때도 아마 느끼실 거예요. 모르시는 고객님들이 보실 때도 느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커트를, 어, 이제 레이어 커트를 해서 장, 어, 체크를 제가 하고 있죠. 항상 우리 원장님들은 체크를 할 때 많이 체크할 것이 나왔다 그러면 제가 손을 잘못 잡은 거예요. 항상 오른손이 머리를 자르고 왼손은 자라고 생각하시라 그랬잖아요. 내가 어느 쪽으로 잡아다니냐에 따라서 그 체크할 것이 많고, 잘못 잡아서 체크할 게 많다? 그러면 잘라내면은 거기는 푹 들어가게 돼 있어요, 외부가. 자, 그래서 체크할 때는 항상 뭐 몇 미리만, 음, 파마하다 찝혔다든가 조금 덜 말랐다던가 뭐 이런 것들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제가 오늘은 이 고객님 머리를 하면서 가슴이 뛰었던 만큼 이 영상을, 어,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자꾸 웃음이 나오네요. 제가 너무 긴장을 했던 그런 <laughs> 경험이 돼서. 자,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고객님 저런 고객님 이 모양 저 모양을 많이 만지지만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경험이에요. 그래서 머리를 잘 자른다, 모든 것 마찬가지예요. 많이 한 사람이 잘할 수밖에 없고 오래 한 사람이 경험에 의해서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기법, 내가 가지고 있는 커트 기법이라든가 그 라인은 움직이면 안 돼요. 지금 보세요. 말려놨더니 좀 안정감이 있지요. 그리고 하얗게 하이라이트 됐던 부분이 그 초코 브라운이 잘 들어갔어요. 그래서 오히려 얼굴빛이 환해 보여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그러죠. 필요악이라고. <laughs> 사실은 그 하이라이트가 너무 진하게 들어가서 거칠었던 머리가 요 우리가 사 점 일오를 집어넣으니까 어때요? 색깔이 되게 예쁘게 나왔죠? 예, 그래서 화가 복이 됐습니다. 사실은 오셨을 때 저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드리니까 그래도 많이 이제 회복이 돼 가지고 가시니까 좀 저도 마음이 놓이고, 또 우리 원장님들도 이렇게 이런 현상을 일으키는 이런 상황에 이런 조건에 있는 고객님들을 그냥 잘라낸다 생각하지 말고 요렇게 칼라를 바꿔드리면 돼요.
왜 고객님이 머리를 짧게 숏 커트를 한다고는 모르지만 이분은 이 레이어 커트를 원하는 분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어, 무조건 자르지 말고 이렇게 염색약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꿔드리면 또 이제 홈 케어를 할 때 어, 샴푸라든가 이런 제품들을 잘 골라서 쓰시면 또 다음에 오실 때까지 어, 예쁘게 하고 오실 수 있죠. 단 우리 이제 원장님한테 말씀을 드리면 이 고객님은요, 이제 찐 고객이 되는 거예요. 다시는 다른 데를 가지 않죠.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어디 가서 실수를 하고 오시면은요, 기뻐하세요. 예. 우리 고-, 원장님한테만 오다 보면 좋은지 나쁜지 잘하는지 못하는지 몰라. 근데 이렇게 딴 데 가서 한번 외식 한번 하고 오면은 우리 것이 좋다라는 걸 느끼죠. <laughs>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은 거의 이렇게 찐 고객이 됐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 원장님들 요즘 다 어렵고 힘들다고 하지만 고객님 한 분 한 분 케어하시면서 우리 집, 우리 샵에만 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이 추운 날 건강 잘 챙기시고 고객님들 때문에 우린 건강해야 돼요. 책임을 져야 되니까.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떠셨는지 어, 잘 보시고 다음에 또 좋은 작품, 또 멋진 작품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원장님들 행복하시고요. 다음에 또 뵐 때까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